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오늘 상한가랠리에서 준비한 주제는 전고체 2차전지는 그냥 이기업 무식하게 사모으세요. 세계 1위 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세계 1위 전고체 배터리 기업인 삼성 SDI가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고 다양한 배터리 공장들을 짓겠다라는 이야기도 했는데요. 미국에도 유럽에도 짓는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고체 배터리에도 본격적인 투자를 들어가겠다라는 이야기를 밝혔습니다. 삼성 SDI 주가는 유상증자로 인해서 큰 상승은 바로는 쉽지 않을 것 같아 보이지만 이 전고체 배터리 생태계 자체는 이 삼성 SDI 투자로 인해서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에 따라서 주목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은 어떤 기업이 있는지, 전고체 배터리 최근 시황과 추가적으로 관심 가져야 될 만한 종목들까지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해봤으니까 영상 잘 시청하시면서 어떤 기업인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우리 전고체 배터리도 좋지만 추가적인 우리 주목해볼 만한 종목들이 또 있죠. 바로 AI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입니다. AI 반도체 2배 급등 자료집인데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유리기판 엑실렌과 소캠, 그리고 EUV까지 해서 전부 다 지금 현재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까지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해놓은 자료집들을 준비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 우리 구독자분들 꼭 무료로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집중하셔서 시청하신 다음 자료집 어떻게 받아갈 수 있는지 영상 마지막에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2차전지 관련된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그들 중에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한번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쉽게 말해서 100% 고체로 이루어진 전지로 가연성 액체의 전해질을 불연성 고체 전해질로 대체한 배터리입니다. 복잡하게 써놨지만 뭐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고체로 바꾸면 뭐가 좋냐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가 좋아요. 첫 번째는 충격에 강해집니다. 액체에 비해서 충격에 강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화재 위험이 좀 적어지고요. 두 번째는 이 액체가 아닌 이 액체로 했을 때는 분리막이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분리막을 통해서 이렇게 분리를 딱 해줘야 불이 안 나는데, 저 고체로 하면은 분리막이 필요가 없어요. 쓸데없는 부품이 안 들어가도 되니까 그 사이에 뭐 실리콘 음극재라든가 아니면은 더 많은 양극재를 좀 태워놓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에너지 밀도도 올라가고 주행거리도 올라가는 특성을 가져가게 됩니다. 여기다 실리콘을 더 많이 섞으면 충전 속도도 빨라지게 되는 이런 효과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실 꿈의 배터리라고 하는 게 바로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우리가 상용화시키기 어려워서 그렇지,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정말 적절한 가격에 나온다고 하면 이 배터리에 이길 만한 배터리는 또 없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는 배터리예요. 앞서 말씀해드렸다시피 치명적인 단점은 상용화하기에 너무 비싸고 아직까지 해결해야 될 문제가 꽤나 많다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배터리의 좀 종류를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배터리가 있냐? 전고체 배터리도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고분자계, 두 번째는 산화물계, 세 번째는 황화물계인데요. 사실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요. 고분자계는 여러분들 보실 필요 없고 산화물계하고 황화물계가 주를 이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황화물계의 장점을 좀 보시면 황화물계의 전해질은 원료 확보가 상대적으로 용이하고 비용이 저렴하다. 전고체 계열 중 높은 이온 전도로 양산 적합성 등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사실상 가장 확률이 높아 보이는 것이 바로 황화물계죠. 산화물계도 있는데요. 산화물계는 지금 전기 화학적 안전성을 우수하지만 황화물계에 대비해서 이온 전도가 낮습니다. 그냥 출력이 좀 약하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고분자계는 기존의 액체 전해질 기술과 비슷해서 대량 생산이 쉽지만 온도 안전성이 크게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실 고분자계는 의미가 없죠. 리튬, 이걸 쓸 바에 리튬이온 배터리를 쓰죠. 그래서 사실상 메인은 황화물계하고 산화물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들 중에서 가장 강점이 있는 것은 이 고점이 높은, 양산까지 해서 판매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건 황화물계 배터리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시장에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조금씩 많이 주목받고 기술이 개발되다 보니까 다양한 기업들도 막 뛰어들고 있습니다. 삼성SDI, LG에너지솔루션, SK온, CATL 등 지금 현재 도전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특징은 뭐냐면 앞서 보신 바와 같이 황화물계 기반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황화물계가 이 대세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빠르면 2027년에서 2030년까지 상용하는 시기는 각각 차이가 존재하지만 모두 황화물계를 기반으로 해서 전고체 배터리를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은 모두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현대자동차가 전고체 라인을 3월부터 본격 가동한다 이야기가 있고요. 삼성 SDI는 울산에 전고체 배터리 생산 라인을 이제 곧 구축한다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죠. 특히나 이게 최근에 삼성 SDI가 유상증자를 했는데 요것 때문에 유상증자를 했다라고 좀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이 비율을 보시면은 유상증자한 물량 중에서 거의 동일하진 않은데 1대1대1 정도로 해서 지금 현재 한쪽은 유럽 배터리 공장, 한쪽은 북미, 미국 배터리 공장, 한쪽에는 국내에 있는 전고체 배터리 공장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다 자금이.
그래서 이쪽에 좀 많이 투자된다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신 바와 같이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가 생각보다 전고체 배터리 기술이 좀 어렵다 보니까 출시가 연기된다는 소식들도 있는데요. 현대자동차 그룹 글로벌 제품 기획 총괄인 스펜서 존은 지난달 스페인에서 열린 2025년도 기아 EV 데이 행사에서 전고체 배터리는 생각보다 복잡한 기술이라며 2030년도 이전에 상용화할 가능성은 낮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기술의 신뢰성을 확보한 뒤에야 본격적인 양산이 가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확실히 근데 후발주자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어떻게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삼성 SDI가 옛날부터 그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었고 나머지 배터리 기술들도 기업들도 원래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이었잖아요. 전대차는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것으로 현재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런 소식들을 통해서 생각보다 전고체 배터리 늦어지나? 라는 생각을 좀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죠? 실제 이제 문제가 좀 있고요. 해결해야 될 만한 과제들이 꽤나 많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방향성을 알아야 우리가 앞으로 어떤 기업이 주목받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는 리튬이온 배터리 생산 설비를 그대로 전고체 배터리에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셀 조립, 성능 테스트 등 전 과정에서 재설계가 필요합니다. 그냥 그 공장을 그냥 어떻게 리튬이온 배터리 생산 공장을 어떻게 활용해가지고 어떻게 짓는 게 아니라 그냥 새롭게 공장 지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비용도 많이 들어가겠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교체한다라고 해도 쉽지 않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이제 문제가 굉장히 크다. 새로운 배터리를 개발하는 기술적 도전이 아니라 배터리 제조 인프라 전반을 재구성해야 되는 산업적 도전입니다. 위에 있었던 내용하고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냥 다시 한번 인프라를 다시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고체전지는 제조 과정에서 극도의 정밀성을 요구합니다. 전극과 전해질이 완벽하게 접합되지 않으면 성능 저하나 수명 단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냥 그 난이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기 테스트 생산 비용이 너무 비쌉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내용들이 합쳐지면은 이 내용이 되는 거죠. 초기 테스트 비용이 너무 비싸다. 그래서 이제 기업들도 전고체 배터리가 좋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이게 막바로 이제 양산에 들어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현대자동차도 왜 상용화를 좀 늦게 하냐? 이유는 심플하죠. 앞서 보셨다시피 이걸 정말 투자하려면 제대로 큰 투자를 해야 되고 실패할 경우 타격이 심하기 때문에 함부로 투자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기업들은 선택을 했는데요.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해결책을 좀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극복 첫 번째 방법, 반고체 배터리입니다. 그냥 전고체, 그 완전 고체 배터리가 아니라 바로 반고체 배터리를 선택한 건데요. 반고체 배터리의 제조 공정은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와 유사해서 배터리 공정 설비나 소재 변경점이 적고 가격이 높은 고체 전해질이 적게 투입되므로 제조 원가가 전고체보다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반고체 배터리 시장은 중국이 주도하고 있고요. 세계 최대 배터리 업체 CATL을 비롯해서 니오, EVE 에너지가 반고체 배터리를 상용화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좀 많이 이제 시장을 좀 틀어가지고 가고 있는 방법이 첫 번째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소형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어 보는 건데요. 앞서 보셨다시피 일단 초기 테스트 비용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설비도 다 바꿔야 되고 애초에 너무 정밀성을 요구해서 양산에서 수율을 끌어올리기까지, 그러니까 공장을 완벽하게 100% 가동하기까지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리는데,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대형 배터리를 만들기 전에 소형 배터리로 한번 경험해 보자 이거죠. 삼성전기가 최근에 그래서 웨어러블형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는 스마트폰, 그리고 스마트링, 무선 이어폰, 스마트워치 등 IT 기기에 탑재할 수 있는 산화물계 소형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 중입니다. 아까 전에 보셨던 황화물계는 아니죠. 고체로 된 배터리다 보니까 기기 모양에 맞게 배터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안경테, 스마트링 등 굴곡진 기기에도 탑재가 용이하다고 합니다. 삼성전기 예상 로드맵에 따르면 올해 갤럭시링, 내년엔 갤럭시 버즈 등에 탑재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는 내년에 초소형 전고체 전지 양산을 해서 갤럭시 링부터 탑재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좀 돌고 있죠. 위에서 이야기했던 내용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국내에서는 이렇게 소형 전고체 배터리 방식으로 뚫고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자동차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소형 배터리는 보시다시피 산화물계잖아요. 우리가 지금 메인으로 봐야 되는 거 황화물계입니다. 결국 배터리, 전기차 이런 거 황화물계이기 때문에 황화물계에 들어가는 걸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바로 휴머노이드에서 답을 현재 찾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삼성 SDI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북미, 유럽 지역 생산 능력 확대 및 전고체 배터리 라인을 투자하는 데 시설 자금을 쓰겠다라고 발표했는데요. 보시면 꽤나 높죠. 생각보다 이제 북미 지역이 좀 많긴 하네요. 그죠? 북미 지역에 9천억, 그리고 유럽 지역에 6천억, 그리고 국내 전고체 배터리에 4,500억 정도를 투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국내 전고체 배터리 라인 투자를 한다라고 했는데요. 아마 이 라인 투자가 매년 커지는 휴머노이드를 겨냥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2027년도, 그러니까 이제 전고체 배터리 양산까지는 아직 멀었어요. 자동차용, 전기차용 양산은 멀었는데 지금 이렇게 그럼 급하게 유상증자까지 하면서 전고체 배터리 그 라인을 투자할 필요가 있느냐? 이유를 생각해보면 휴머노이드 때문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많아요. 최근에 삼성 SDI가요, 테슬라 향도 그렇고 전고체 배터리, 휴머노이드형 지금 이제 배터리를 좀 납품한다는 이야기가 많거든요. 아직까지는 원통형 배터리를 납품하는 구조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게 나중에는 바로 딱 휴머노이드에 전고체 배터리가 탑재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야기가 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가 전기 자동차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전고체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휴머노이드에 탑재될 지금 배터리를 양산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예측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많은 테스트 라인을 거치고요. 기존의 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만드는 장비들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쌀 가능성이 높아서 그것보단 비용이 좀 덜 들어가면서도 테스트도 많이 해볼 수 있고 직접 황화물계를 좀 다뤄볼 수 있는 이 휴머노이드로 한번 좀 극복을 해 나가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2027년보다도 이 전기 자동차가 아니라 휴머노이드는 조금 더 2027년보다 빠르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도 현재 돌고 있어요. 그래서 관련된 종목들 잘 주목해 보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쭉 정리해 보면요. 간단하게 쭉 정리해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죠. 전고체 배터리는 결국에는 사용될 것 같다. 근데 그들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황화물계가 메인이다. 이게 전기 자동차 기업들이 다 이쪽을 투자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전기 자동차에 투자하려고 하는데 사실 쉬운 기술은 아니라서 바로 상용화가 어렵다. 여러 가지 단점들이 있는데 특히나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이거 만드는데 기술 굉장히 예민한 기술이라서 바로 구현하기는 어려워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반고체 배터리라든가 좀 우회해서 반고체 배터리라든가 소형전지 배터리라든가 휴머노이드 배터리 등을 통해서 경험을 쌓아나갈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중간에 좀 수익도 챙기면서요. 그래서 근데 결국에는 휴머노이드가 가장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황화물계를 테스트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라인이 될 것 같다. 실제 이것을 삼성 SDI가 최근 유상증자를 통해서 시설자금을 현재 조달을 받았고 이것이 앞으로 휴머노이드 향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 휴머노이드 배터리 쪽을 관심 가지고 이쪽으로 납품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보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앞서 설명해드렸다시피 아직까지는 경험이 꽤나 필요하고 매출이 대폭 성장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삼성 SDI와 함께 협업하는 기업이면서도 이렇게 함께 납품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황화물계 배터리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면서도 추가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당장의 황화물계 배터리 소재를 납품하지 않더라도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 쪽이 우리가 투자해야 될 만한 방향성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 우리가 2, 3년간 우리 연구개발비는 많이 들어가는데 당장 돈이 되진 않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사업이 좀 탄탄하다라는 것도 좀 조건에 들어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좀 골라봤습니다. 기술력 하나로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도 있었고 정말 삼성하고 끈끈한 지금 연결고리가 있는 기업들도 있었는데요. 저는 그런 기업들도 물론 좋지만 앞서 설명해 드렸던 기존의 사업이 그래도 탄탄해서 매출 영업이익 성장이 기대되고 나중에 황화물계 납품까지 전고체 배터리 이슈까지 타면 더 크게 성장할 기업이 가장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봤습니다. 자, 어떤 기업이 있냐 봤더니 CIS 등도 있고 여러 가지 기업이 있지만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기업이 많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기업은요, 황화, 리튬과 같은 황화수소의 합성을 통해 생산되는 제품인 TDM 생산 기술을 보유한 기업인데요. 이게 뭐냐면 이제 보통 이제 고무 산업에 많이 사용되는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무들을 우리가 입맛에 맞춰서 우리 용도에 맞춰 가지고 제품을 생산할 때 항상 함께 들어가는 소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원하는 제품을 모양을 마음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TDM 소재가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요걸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인데요. 이게 나중에는 황화물, 리튬, 황화 리튬이라는 황화물계 지금 이제 전고체 배터리에도 사용되기 때문에 굉장히 전고체 배터리 기업으로서 성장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황화물 리튬은 2027년부터 대량 생산을 시작해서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딱 삼성 SDI의 일정하고 맞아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공장을 지으려고 현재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 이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전고체 배터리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국제과제 수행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황화물 리튬 2021년, 2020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최근 2024년까지 해서 국가 산업에도 열심히 투자를 했고 기타 기업들하고도 공동 개발했고 실제 2023년도에는 황화수소 증설 착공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대량 생산을 또 준비하고 하는 모습이었죠. 사실 20톤 정도 규모이면 아직 엄청 큰 규모는 아닙니다. 다만 지금 이제 삼성 SDI하고 이 타임라인을 같이 하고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삼성 SDI하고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 정도는 이해하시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당 기업이 그래서 빠르면 2026년도, 2027년도부터 매출이 성장한다라고 예상이 많이 되고 있어요.
해당 기업은 이수화학에서 따로 이제 분리해가지고 이제 전고체 사업만 정말 집중적으로 하려고 지금 이제 분사시켜 놓은 기업이거든요. 처음에 상장했을 당시에는 뭐 기타 지금 현재 뭐 설비라든가 이런 보수 비용이 있어서 처음에는 적자가 좀 났었는데 서서히 이게 분할 상장하고 나서 자리를 잡게 되면서 매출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미 작년에는 매출은 크게 늘었죠. 매출 뭐 2배 이상 늘었고요. 영업이익은 흑자 달성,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일회성 비용, 뭐 공장이라든가 일회성 비용들이 꽤나 많아가지고 요거 아직까지 이제 적자가 나는 모습들까지 나왔는데 순이익은 적자였습니다. 근데 이번 2025년도부터 흑자 전환한다는 이슈가 있어요. 기존에 앞서 말씀드렸던 요 사업이 자리를 잡는 거죠. 지금 TDM 사업이 자리를 잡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액, 영업이익이 성장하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요. 이런 자금들이 들어와 줘야지 뭘 할 수 있어요. 나중에 필요할 때 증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공장들. 그죠? 우리 정말 전고체 배터리 잘 준비하고 있는데 정말 잘 되겠다 라고 생각이 될 때 삼성 SDI가 정말 휴머노이드 먼저 도입해가지고 먼저 투자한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삼성 SDI의 타임라인에 맞춰가지고 황화물계 이제 소재들을 막 납품해 줘야 되잖아요. 납품해 준다라고 할 때 지금 이제 증설할 수 있지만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확실히 재무제표가 안정되는 모습이 제일 중요합니다. 확실히 매출도 영업이익도 2배, 3배씩 쭉쭉 늘어나고 있는 현재 예상도가 나와주고 있어요. 물론 뭐 이건 예상지대로 안 간다라고 하더라도 사실 이런 기업들이 보통 이제 이대로 영업이익이 안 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다만 예상치니까요. 다만 적자가 나거나 막 무너지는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 기존에 원래 하고 있는 산업이 탄탄해야 결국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아직까지는 좀 상용화 단계를 좀 거치고 있는 구간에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들을 원하신다고 한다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가장 매력적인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됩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도 해당 부분들 잊지 마시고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좋습니다. 해당 이야기 쭉 정리해 드렸고요. 추가적인 난 더 많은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 자료집 만들어 놨습니다. 이번에 2차전지 관련 종목들 뿐만 아니라 이제 AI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매력적이겠죠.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잡을 수 있는 관련된 종목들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받아갈 수 있냐? 이제 이재진의 상한가랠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데요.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100% 무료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어플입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는 2배 급등, 자료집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요. 난 단기적인 급등주가 필요해. 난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종목, 차트가 예쁜 종목이 필요해 라고 하신 분들을 위해서 일일 추천주도 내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또 좋아하시는 매일 아침 주요 뉴스 플러스 관련주 매일 아침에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이외에 오늘 장이 끝나고 오늘의 테마주, 관련주, 오늘의 테마가 뭔지, 관련 종목이 뭔지 정리해드리고 있는 지금 장 마감한 다음 올려드리고 있는 컨텐츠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컨텐츠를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예, 모든 정보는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이용해 보셔도 돼요. 가끔 가다가 핸드폰 번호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핸드폰 번호 없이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없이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 핸드폰 넣는 칸이 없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개인정보 안전하게 얼마나 깔끔하게 운영하는지 이해되시죠? 깔끔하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받아갈 수 있는 곳은 그 삼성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받아갈 수 있습니다. 앱스토어에서 받아갈 수 있는데 이제 각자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스토어에서 들어오신 다음에 핸드폰에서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설치 버튼 누르시고 접속하시면 설치가 완료가 되고요. 설치하고 들어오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급등 추천주, 장전시황, 급등 포착 자료 등 다양한 무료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2배 급등 자료집, 1일 추천주 이런 것들은 급등 추천주에서 내어드리고 있어요. 여기서 내어드리고 있고, 그리고 장전시황, 주요 뉴스 관련주는 여기 장전시황에서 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테마 관련 종목들은 뭐 급등주 포착 자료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급등 추천주를 클릭해 보시면 들어가시면 매일매일 급등 추천 종목들, 차트 예쁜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요. 시장에 따라서 뭐 상승할 때 하락할 때 좀 각자 수익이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수익률로 여러분들께 종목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뭐 저번 달 수익률이고요. 3월달, 4월달도 계속해서 매일매일 종목들 내어드릴 거니까 나는 종목이 단기 급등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매일매일 차트 보시고 보고 드리고 있으니까 추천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2배 급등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공지글 네 번째, 세 번째쯤에 클릭해 보시면 2배 2025년도 2배 급등 대장주 총정리 있습니다. 클릭해 보시면 맨 아래 AI 반도체 유리기판 액침냉각 자료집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자료집이고요. 이 이외에도 자료집 두 가지 정도 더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필요하신 자료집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장전 시황에서는 장 시작 전에 지금 이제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시작해서 전일자 상승 테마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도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관련된 종목들 미리 어느 정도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알고 들어가면 투자를 하실 때 어떤 종목이 급등할 때 왜 급등하는지 이해가 빠르게 되니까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급등 포착 자료에서는 장이 끝나고 어떤 종목이 강력했는지, 오늘은 자동차 부품주가 좀 강했죠. 이슈와 함께 관련된 종목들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매일 확인해드리고 있으니까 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무료 어플리케이션 100% 무료니까 다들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가끔 가다가 나중에 나 이거 100% 무료라고 했는데 100% 무료 세상에 공짜는 없는 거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무료로 준다고 하냐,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는 게요. 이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목적이 명확합니다. 이제 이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요, 저도 이제 공짜 이런 걸 저도 굉장히 이제 조심하는 편이거든요. 예, 근데 해당 어플리케이션은 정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목적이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목적이 명확합니다. 이 목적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 개인적인 개인 홍보 목적이 있겠죠. 저라는 사람을 알려야지 되니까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저 스스로를 위해서 제 단점을 만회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단점 완화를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면, 사실 주식시장은요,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누가 더 빠르게 성실하게 따라가느냐의 차이예요. 사실 우리가 흐름을 만드는 메이저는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든 흐름을 빠르게 따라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 흐름이 바뀔 때마다 빠르게 따라가기 위해서는 그냥 성실함이 그냥 기본 베이스입니다. 근데 전 개인적으로 제 이 욕심에 비해서 성실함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 스스로 좀 몸이 안 좋거나 컨디션이 안 좋아져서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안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막 당장에 난 당장 집 밖에 나가서 30분, 1시간 동안 걷기만 해도 살 쭉쭉 빠지면서 매일매일 걷기만 해도 건강해진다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그거 실천하시는 분 몇 분 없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특히나 컨디션 안 좋아지면 안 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저도 해야 되는 걸 알면서도 안 하고 싶어질 때 원동력을 얻기 위해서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매일매일 제가 드린다고 하니까 100분, 1000분, 200, 2000분 매일매일 접속해 주십니다. 1000분, 많을 때는 2000분 접속해 주시니까 많은 분들이 접속해 주고 계신데 제 컨디션 좀 안 좋다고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쪽팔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하게 돼 있겠죠. 저는 스스로 그래서 제 개인적인 성실함 그리고 투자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료 어플리케이션만큼은 제가 방금 전에 설명해 드렸던 만큼은 100% 무료로 평생 계속 내어드릴 예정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매일 접속하셔서 실력 키워나가시고 시간 아끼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 보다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냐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또 여러분들께 항상 노력하시는 만큼 원하시는 결과가 있을 수 있도록 항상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